왓 튜브, 이 시간에는 미국에 갈 수 없는 중국 공산당 가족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무서워 때리지 못하는 중국 공산당이 미국 동맹국 때리기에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행정부가 중국 공산당원 가족도 미국 입국을 금지해 중국 공산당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십이월 삼일 보도에서 미국 행정부는 중국 공산당원뿐만 아니라 중국 공산당원 가족의 미국 방문 비자 유효기간을 최대 십 년에서 일 개월로 줄이고 그동안 관대했던 비자 발급도 단 일 회로 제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미국 행정부 조치로 중국 공산당원과 중국 공산당 가족은 사실상 미국에 올 수 없게 됐는데요. 중국 공산당원과 중국 공산당 가족 인원은 약 이억 오천만 명에서 삼억 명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원 가족까지 미국 입국을 제한하는 미국 행정부 조치에 중국 공산당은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향해 독설을 내뱉는 것으로 유명한 중국 외교부 화춘잉 대변인은 중국 공산당원 가족까지 미국 입국을 제한하는 것은 중국인 증오를 부추길 것이고 중국인을 간첩으로 판단하는 것이라며 중국 공산당은 중국인을 가난에서 벗어나게 했으며 인류 발전을 위해 이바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국 외교부 화춘잉 대변인 발언은 이율배반적입니다. 이유는 미국을 향해 늘 독설을 내뱉으면서도 자신은 이천십오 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호화 저택을 조용히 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화춘잉 대변인뿐만 아니라 중국 공산당 고위 간부 재산 해외 은폐 논란이 있었는데요. 당시 화춘잉 대변인은 미국 유학 중인 딸을 위해 거주용으로 산 것이라고 밝혀 논란이 더욱 커졌습니다. 한마디로 중국 공산당 간부는 중국 인민에게는 반미를 외치지만 자기 자식만큼은 사유재산과 자유가 보장된 미국에서 교육하겠다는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공산당 간부 해외 재산 은폐와 공산당 간부 자녀 미국 유학 논란이 커지자 중국 공산당 간부 해외 재산 기사를 모두 삭제해버렸고 미국 하버드에서 유학 중이던 시진핑 주석 딸 시밍저는 중국 여론을 의식해 잠시 귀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중국 인민과 중국 공산당을 철저히 구분해 공격하고 있음을 중국 인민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을 비판하는데 빠질 수 없는 중국 공산당 어용언론 환구시보 후시진 편집장은 미국이 중국 공산당과 중국 인민을 구분해 공격하는 것은 미국의 오만이라며 중국 인민과 중국 공산당은 한 몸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공산당원 가족까지 미국 입국을 제한하는 미국 행정부 조치에 중국 공산당은 적잖이 놀라는 눈치입니다. 이유는 미국의 재산이 있는 중국 공산당 간부는 재산권 행사를 못할 수도 있고 미국에 유학 중인 자녀들은 중국에 들어온다면 비자 발급이 일 회로 제한되기에 다시는 미국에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공산당원 가족까지 입국 제한하는 미국 행정부 조치에 중국 공산당은 똑같은 조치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유는 만약 중국 공산당이 미국과 같이 미국인 중국 입국 제한 조치를 한다면 그것은 무력전쟁하겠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미국은 시그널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